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이더리움클래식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자, 이더리움클래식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반등을 하는 느낌이죠. 이럴 때는 여러분들 일단 지켜보되 지금 물타기는 그래도 비추. 물타기 하지 마세요. 물타기를 하면 어, 여기 돈 다 묶여요. 다 묶여서 여러분들이 본전 넘어가는 거 말고는 할 게 없어지니까 물타기는 일단 보류. 그리고 지금 시장 자체가 하락 멈췄고 이제 반등을 제대로 시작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지금은 수익 보면서 버텨야 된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꺼내면서 현금 늘려나가야 되는 시기 이제 왔습니다. 여러분들 힘냅시다. 이더리움클래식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아르고 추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근데 아침에 이제 오늘 충북 괴산에서 이제 지진 났죠. 재난 문자랑 겹치면서 못 봤다는 분들이 좀 계신데 그래도 괜찮아요. 지금은 시장 자체가 하락을 멈췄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타이밍이 진짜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단타로 수익을 보면서 멘탈을 잡고 자신감 회복을 하고 우리가 돈 벌려고 코인 투자를 하는 거죠. 마음고생 많이 했으니까 이제는 여러분들 제대로 수익을 많이 볼 수 있을 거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아르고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르고는 올라가는 자리가 좋아서 흐름 당분간 지켜보자 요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바로 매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클 소통방, 지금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의지가 엄청 많이 생겼어요. 손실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기도 하고 실제로 수익을 보시면서 지금 엑시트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이클 절반 없앴다, 다 날렸다 이런 분들도 나오기 시작을 했고 지금 현금이 어떻게든 늘어나고 있는 걸 느끼는데 다른 분들하고 같이 있다 보면 어? 옆에 있는 사람이 요거를 이렇게 하는구나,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의지가 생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서 골머리 그만 앓으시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다른 분들하고 같이 얘기 나누면서 이더리움클래식 이제 대응 어떻게 할지 고민 많이 하셨으니까 이제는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클이라고 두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이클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요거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 지금 이평선들, 장기 이평선 여기 백이십과 이십이라는 숫자 지금 돌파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삼만 칠천 원에서 저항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고 했는데 현재까지 흐름만 보면 그냥 특별한 문제 없이 뚫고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그러면 여기 보이는 이 라인이 지금 사만 육백 원 정도 되거든요. 여기가 사만 육백 원, 그 다음에 일봉 이평선들 또다시 저항이 받을 수가 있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무조건 저항을 받는다라기보다 지금 이평선이 있어서 어느 정도 저항이 나올 수도 있다 정도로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네, 지금 여기 일봉 보면 제일 위에 있는 게 육십일선이에요. 육십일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만 구백칠십삼 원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백이십일 선 같은 경우에는 사만 백구십이 원입니다. 이제 사만 원 정도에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겠죠. 아무래도 빅피겨 끝자리 딱 들어맞는 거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좋아하잖아요. 근데 빅피겨에서 저항을 받는다, 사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건 시장이죠. 근데 어제 미국 증시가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요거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네, 미국 증시 보면 여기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점 오구 퍼센트 올랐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 점 팔칠 퍼센트 올랐어요. 이렇게 오른 이유가 결국에는 금리 인상이 어느 정도 끝자락까지 왔다라고 지금 이제 시장에서 인지를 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런 얘기를 합니다. 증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육 개월 선행을 한다, 요렇게 얘기를 해요. 지금 연준에서 금리 올릴 게 아직까지 조금 남아있긴 하거든요. 대략적으로 요 정도, 요 정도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금리가 올라갈 게 남긴 했는데 이제 다 올렸다, 더 이상 올라가진 않을 거다, 그러면서 어느 정도 반등을 하는 느낌이 듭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물론 증시와 코인이 무조건 백 퍼센트 똑같이 간다, 그건 아니죠. 근데 어느 정도 시장 기류 자체가 조금씩 바뀌는 걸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원래 백십사까지 올라갔던 게 백십 대로 내려왔어요. 이게 뭐 꼴랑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움직인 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하시겠지만, 달러라는 게 사 퍼센트 움직인다라는 건 사실 엄청나게 큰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느끼시기에 달러 가치가 조금씩 내려간다라는 건 달러 표시 자산들, 뭐 코인이겠죠. 코인 같은 것들 올라갈 가능성이 점점 높아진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포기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지금 거래 대금 같은 경우에도 육백삼십칠억까지 올라왔어요. 거래 대금도 늘고 있으니까 충분히 이더리움 클래식은 추가 상승이 가능하고, 물론 다른 코인들도 올라갈 수 있겠죠. 이럴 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시는 게 지금 해야 되는 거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조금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느낌이 들어요. 연준의 속도 조절 기대감이 시장에 계속 퍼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을 때 수익을 많이 보자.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아르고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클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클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